여러분, 이번에 큰별이가 존나 큰 대회를 하나 미르에서 한대요.
네.
십만 원씩 준다고 하거든요. 현금으로. 경공대회라 해서 제이가 하는 것 치고는 이런 대회가 난 미르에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.
비제이 큰별입니다. 아, 이번에 제가 방송하고 있는
이, 근데 이거, 이건데 얘들아, 경공대회 이거는 그냥 대충 그림만 보면 어디 있는지 바로 알 수 있는 거 아니야? 금방 찾을 것 같은데.
아니 금방 끝날 것 같은데 형님 진짜.
어.
형님 하나만 알려드릴 테니까 형님 그거 찾아보실래요?
아유, 씨발, 나는, 나는, 나는 경공 고수야. 금방 찾지. 아니, 나는 다 자신 있어.
예, 봐요.
그냥 말만 해. 그냥 바로 찾아버릴게. 형. 백 하나, 나 경공 졸라 잘해.
아이고야.
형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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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냈어요 카톡.
아니, 졸라 쉬운데? 영 점 일 초 만에 사람들 찾는다 이러면.
내가 장담하는데 형님 방종할 때까지 못 올라갑니다.
장난치나 지금. 아니, 이거는 내가 일단 사진 보여주고 시작할게. 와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자, 위치 다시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볼게요. 여기거든요.
올라갈 것 같은데 어디?
여기거든. 여기 여기니까 여기, 여긴가? 여기네. 여위에 여위에서 뒤졌다는 거 아닌가? 잠깐만. 여기 여기 맞는데? 누가 봐도 열한 시라고? 잠깐 있어봐. 맞잖아, 열한 시. 여기잖아. 아, 내 찾아볼게. 올라갈게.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 어, 걱정하지 마. 올라갈게.
진짜 나는 한 방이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답답하대.
아니야, 아니야. 잠깐 있어봐.
아유.
아니, 여기 맞는데, 여기 맞는데 왜 없지?
아니 뭐 십 초면 한다고.
벌써 몇 분 지난 것 같아. 벌써 올라갔을 텐데 누구 잘하는 사람은.
아니, 아니, 경공하고 상관없잖아, 이거는.
엔, 엔티기가 늙은이 망신 다 시키네, 씨.
아니, 형님, 뭐, 형님, 형님 와봐. 어딘지 알아, 형님 와봐.
어?
형님도 와보라고. 형님도 보고
아,
아.
와봐.
아니 왜 이렇게 찐텐이야. 이거 좀 늦게 할 수도 있
야,
형도
하나씩
엔티기.
모르잖아, 지금 어딘지.
야 이미바, 이미바. 예, 그거 올라가 보세요 형님.
여기네. 여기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. 여기, 여기잖아, 여기. 하나, 여기 아니야?
자.
네, 올려봐요.
여기 아닌가? 있어봐. 찾을게. 자, 요, 요, 요 근처잖아.
너 그냥 일 초, 일 초만 봐도 아는데. 그쵸?
나 노방종, 나 올라갈 때까지 노방종 할게.
그냥 대상 똑같아.
올라갈 때까지 노방종 하는데, 너희도 같이 노방종 해야 돼.
아니, 아니.
나 올라갈 때까지 하여튼 디코에서 자는 소리만 들려봐라.
아. 하지
아 진짜 종이야 종.
다 뒤졌다, 오늘. 너, 나 너가 올라갈 때까지 진짜 눈에 다 노방종이다.
누가 또 우리 엔틱 애기 울렸냐? 아.
있어봐라.
야, 이거 못 올라갈 것 같지? 만약에 큰별이도 그렇고 율무도 그렇고 지호 형님도 그렇고 나 올라가기 전에 자면은 진짜 나 씨부랄 거임.
여긴가?
저 올라가 있잖아 사람들. 형, 형 방송 보고.
어디?
아, 뒤에 봐봐 뒤에.
아, 저 위에.
거기 말고 하나 막루 또 있잖아.
아, 여기, 여기구나. 오케이.
뒤에 뒤에. 어 멀리 왼쪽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, 여기 있네. 여기 위에 올라와 있네.
어 그래 저기 저기 어 저기로 올라가라는 거야.
그래, 여기서 딱, 딱, 한 번. 그리고 여기서 딱, 딱. 여기, 요, 요 위에만 올라서면 되겠네. 쉽네.
근데 다르죠?
여기다가 탁.
예, 여기서 거기가 끝이 아니야. 일단은 거기 맞아요.
어, 여기에 올라서서 여기에서 톡.
호우 호우.
마음은 톡톡인데.
어, 어, 씨부레, 이거 왜 여기, 여기서 떨어졌는데 왜 이렇게 여기서 떨어졌는데 왜 일로 오지?
아이씨.
오, 텔리포트 찾았네.
어, 그러니까 텔, 텔이 되는데? 요망눈가?
에이.
아니 이게 숨은 그림 찾기도 안 되는데 지금.
아니, 할 수 있어. 자, 봐. 형, 형 하는 거 봐. 보고 얘기해. 요 위에 올라가서 톡, 톡.
아니 지나갔는데 아까.
<laughs> 땅에 떨어졌어. <laughs>
오케이. 오케이. 감 잡았어. 자, 이제, 이제, 아니, 아, 할 수, 그, 네가 가는 길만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.
형 그게 아니라니까 어떻게 그거랑 똑같냐고.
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, 길이. 여러 개의 길이 있을 수 있어.
아니, 근데 나도 하겠다, 나도.
아 오케이 오케이.
영감님 진짜 심한 말 한 번만 하겠습니다.
처음 가는 나도.
영감님 나가 뒤지십시오.
요 위에 올라가면 돼. 핫, 핫.
아, 저 먼저 올라가 있네.
낙사각인데 또.
아씨. 어? 아니, 아, 나 할 수 있어.
아 이게 얼마나 재밌어 하겠어 사람들이. 와 경공이 있네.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러면서 공부되지.
어, 이렇게 해서.
아 저 아저씨는 뭐 아직도 있어.
어, 아씨!
야, 뭔 소리야. 야, 앰뷸런스 불러라. 야, 앰뷸런스 불러. 사고 났어.
형, 형 거기 똑같이 두 번 떨어지는 것도 능력이야 형님.
세상에.
아, 내 무조건 한다. 감 잡았다, 감 잡았다.
아 형님 제발 올라가세요.
아, 나.
감 잡았다.
형님, 형님 제발 올라와 주세요.
여기서, 여기서 딱, 딱!
아. 어? 텔 됐나?
올라와서 당황하지. 다 좋았어. 오케이. 감 잡았어. 자, 이번에 여러분 갑니다. 이거, 이건 이번에 무조건 가. 여기서 뒤에서 여기서 뛰는 거야. 여기서, 여기서 이쪽으로 보고 탓, 탓. 손 딱 대. 당황하지 마. 올라왔지? 올라와서 여기서 이쪽으로 흑, 차, 찹.
형님들 이쯤이면 섬
아, 까비야.
오케이, 오케이.
사람들 다 올라와 있는 거예요.
됐어. 까비 아깝소. 여기서 <laughs> 아이고, 저걸 저 저 자 여기서
형님 이 단 점프를 꼭
오케이, 봤다. 핫! 핫! 훗!
거의 거의 무공 하셨는데?
<laughs>
야, 여기 자 이렇게 여러분 참 쉽죠? 야, 이런 거 누구나 그냥 십만 원 그냥 주겠다는 마인드야. 이 정도면 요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. 너무 쉽죠?
한 사십 분 걸렸는데 뭐가 쉽다는 거야 도대체.
됐어. 뭘 사십 분이 걸려.